여러분 안녕하세요, Motline입니다. i5 eDrive 40을 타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M60 시승을 했고 M60 시승기 여러분께 올려드렸었는데, 사실 M60은 최종적으로 제가 구매 추천을 드리지는 않았습니다. 차 진짜 너무 좋은데 이 돈 주고는 좀, 네, 이런 생각이 최종적으로 들었고, 그러면서 말씀드렸던 게, 야, 이 똑같은 하체 구조에 오히려 모터가 하나 빠져서 출력은 좀 빠질지언정 무게가 더 가벼워진, 거기다가 가격까지 더 저렴해진 40은 정말 타볼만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타보고 있는데, 사실 그냥 거기까지만 했더라면 이렇게까지 바로 제가 차를 또 받아가지고 시승기를 촬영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결과적으로 지난번 말씀드렸던 M60 영상에 좀 큰 오류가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정말 대단히 죄송합니다. 네. 자, 그래서 일단 지난번에 제가 잘못 말씀드린 것부터 좀, 네, 바로 잡고 넘어가도록 할 텐데, 잘못한 거면 잘못한 거지 뭔 말이 이렇게 기냐라는 말 듣기 싫어가지고 이런 말 하기 싫지만서도 그래도 요 얘기는 하고 싶어요. 이거는 BMW도 잘못이 있어요. 아니, 무슨 LG야? 어? LG 마케팅팀이야? 진짜 요만한 거를 이만하게 부풀려가지고 좋게 포장해가지고 광고하는 게 그건 과대 광고인가? 아무튼 그게 마케팅이 할 역할이잖아요. 그런데 들어있는 것도 축소시켜가지고 얘기를 안 해주는 경우가 어디에 있냐고. 심지어 내가 황당해가지고 지금도 홈페이지에 다시 봤어요. i5 M60 보면은 어떤 상황에서든 최적의 주행 역동성, M 서스펜션 Professional, 그러니까 M 서스펜션 좋은 거 들어가 있다. 그리고 Integral Active Steering, 후륜 조향 들어가 있다. 그래서 민첩한 핸들링 가능하다. 뭐 제동력이 좋다. 뭐 이런 거 들어가 있고, 심지어 i5 M60 xDrive에 대해서 자주 묻는 질문에 i5 M60과 i5 eDrive 40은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라는 거에도 M60은 운동 성능이 더 좋다, 뭐 역동적인 성능을 발휘하도록 설계가 됐고 100km까지 뭐 가속시간 뭐 빠르고, 그리고 M 스포츠 브레이크, Adaptive Suspension Professional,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방금 말씀드렸던 서스펜션 M 서스 들어가 있다, 이런 거에 들어가 있고, 뭐 kidney grille이 뭐 M 전용이다, 뭐 휠이 어쩌다, 뭐 이런 얘기밖에 없단 말이야. 그리고 거기다가 추가로 제가 M60 리뷰 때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진짜로 저 바닥에 기어 내려가가지고 봤어요. 그런데 진짜 안 보였어. 이 stabilizer가 쇠꼬챙이가 끝까지 그냥 가로지르는 것처럼 보였단 말이야. 그래서 홈페이지에도 아무 말도 없고, 근데도 느낌이 이상해서 기어 내려가가지고 봤는데도 안 보여가지고 전자식 stabilizer가 빠져있다. BMW에서 부르는 옵션 이름으로는 Active Roll Stabilization입니다. Active Roll Stabilization. 그래서 ARS라고 해요. ARS. 그리고 BMW의 ARS는 곧 포르쉐에서 말하는 PDCC와도 같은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 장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결과적으로 그 ARS가 i5 M60에, 네, 들어가 있었더라고요. 네, 들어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도 M60 같은 경우에도 네, 이 전자식 stabilizer 가지고 마법을 부려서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거죠. 승차감도 잡으면서 고속주행에서의 안정감이나 이런 뭐 칼 같은 스티어링의 느낌이나 이런 것들을 네, 다 같이 잡을 수 있었던 거예요. 네, 정말 정말 깜빡 속았습니다. 그리고 잘못된 정보를 제공해드려서 정말 대단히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BMW에서 쓰는 전자식 stabilizer ARS가 빠져있는 i5를 지난번에 제가 M60 테스트할 때 지나갔던 방지턱을 그 속도 그대로 또 지나가면서 한번 <laughs> 70? 네, 이런 차이인 거죠. 네, 이런 차이예요. 자, M60 때와는 정말 많이 다른 승차감을 보여주는데요. 자, 일단 방지턱부터가 그 M60과는 차원이 다른 느낌을 만들어주는데, M60은 진짜 방지턱 지날 때 와, 얘가 하체가 왜 이렇게 물컹물컹 이렇게 허당이지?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그냥 터덩 하면서 이렇게 두둑하고 치고 지났다라고 하면은, 얘는 지금 있는 힘껏 있는 힘껏 차를 점프를 빡 시켰다가 차를 떨어뜨리죠. 네, 그러는 와중에 서스펜션이 또 쿵 하고 찍는 소리까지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그냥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냥 요런 네, M60 지금 고작 요런 코너에서 타이어 비명 지르지 않았거든요. 비명이 뭐야? 걔는 찍소리도 안 냈어요. 그냥 쓱 이거였단 말이야. 아, 내가 좀 더 자세히 봤어야 되는데 진짜 그럴 리가 없었어. 그러니까. 자, 그래서 오늘 이 i5 eDrive 40 승차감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기 이전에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속죄하는 마음으로 전자식 stabilizer 앞으로도 계속 떠들어야 되니까 오늘 여러분들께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준비물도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좀 해야 많은 분들이 뭐 BMW의 ARS 또 다른 브랜드에 들어가는 전자식 stabilizer에 대한 이 관심도가 올라가고, 올라가는 만큼 야, 우리 이렇게 좋은 거 넣어놨어 라고 브랜드 차원에서도 좀 강력하게 어필할 수 있는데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데 제가 또 좀 일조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 네, 오늘의 준비물은 자, 장난감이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실제 우리가 타고 다니는 이 자동차들과 네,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다 동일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뒤쪽에 기본적으로 네, 서스펜션 꽂혀 있는데 한 바퀴당 하나의 댐퍼와 스프링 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각 바퀴에 꽂혀 있는 이 스프링과 댐퍼들은 무슨 역할을 하냐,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은 떠 있지만 차고가 이제 내려갔을 때 차고를 유지하는 역할을 함과 동시에 얘가 도로의 충격들을 이렇게 먹어주게 됩니다. 이렇게 충격들을 먹어주게 돼요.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가운데 지나가는 쇠꼬챙이 하나 보이십니까? 가운데 지나가는 쇠꼬챙이. 여기 지금 바퀴랑 같이 움직이잖아, 쇠꼬챙이. 요거 이쪽에도 있고. 자, 이게 stabilizer예요. 이게 stabilizer입니다. 이거는 여기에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일반 자동차, 우리가 지금 타고 있는 모든 자동차에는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그리고 뭐 당연한 얘기지만 네, 요 앞쪽에도 stabilizer 보이시죠?
진짜 어렵지 않아요. 정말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각 바퀴에 하나씩 댐퍼랑 스프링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걔네가 차고도 유지해주고 진동도 흡수해주는데 stabilizer는 왜 들어가 있을까요? 굳이 왜 stabilizer라는 거를 하나 더 넣어서, stabilizer 지금 잘 보면은 stabilizer가 차에도 묶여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이 stabilizer는 차에 고정이 돼 있고 각 바퀴에 하나씩 더 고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각 바퀴가 움직이면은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stabilizer가 묶여있기 때문에 이 바퀴가 움직이는 게 제한이 생겨요. 보세요. 움직이면은 stabilizer가 같이 움직이잖아요. 쇠꼬챙이가 꽂혀가지고 같이 움직이니까 얘가 텐션을 만들어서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바퀴의 움직임을 더 제한시킨단 말이에요. 자, 왜 이렇게 할까요? 왜? 도대체 왜? 각 바퀴에 댐퍼도 있고 스프링도 있는데 도대체 stabilizer가 왜 또 필요해? 바로 코너를 돌기 위해서입니다. 코너를 돌기 위해서. 자, stabilizer가 필요한 이유 정말 쉽습니다. 자, 잘 보세요. 자, 차가 이렇게 가고 있다가 코너를 돌아요. 자, 코너를 돌아서 한쪽으로 쏠렸어. 자, 그러면 이쪽이 쭉 무게를 받겠죠. 자, 그러면 한쪽이 무게를 받아가지고 올라가면 반대쪽은 어떻게 될까요? 반대쪽은 쭉 내려가겠죠. 왜냐? 원래 이쪽의 차고는 스프링만 가지고 유지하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코너를 돌면서 한쪽이 하중이 없어져 버리니까 한쪽이 붕 하고 뜨겠지. 자, 그럴 때 stabilizer가 필요한 겁니다. 그냥 공중에 떠있는 상태에서 한쪽 바퀴만 올려볼게요. 반대쪽이 어떻게 되죠? 같이 올라가죠. 자, 그러면 달리고 있는 도중에 한쪽이 눌린다. 그래서 이렇게 코너를 돈다 라고 했을 때 이쪽 바퀴 있죠? 이쪽 바퀴가 밑도 끝도 없이 나는 하는 일이 없나 보다 라고 하고 스프링, 여기 차고를 유지하기 위해서 들어가 있는 요 스프링, 이 스프링의 힘을 이기지 못하고 그냥 반대쪽으로 쭉 늘어져 버리는, 이거를 방지하는 거예요. 어떻게 방지해? 이 쇠꼬챙이를 차에다가 일단 하나 묶어서 딱 중심점이 되어준 상태에서 양쪽 바퀴가 요 막대기에 물려가지고 움직이게 만들어 놓은 거죠. 요 양쪽 바퀴에 묶여서. 그래서 이렇게 되는 순간 이 둘은 어느 특정 각도 이상으로 벌어질 수 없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우리가 알고 나서 이 stabilizer가 만약에 더 두꺼워진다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더 두꺼워진다고. 이 차가 너무너무 더 무거워져가지고 코너를 돌 때 좌우로 쏠리는 힘이 더 커졌어. 그래서 stabilizer도 이 차의 무게에 맞게 1톤짜리 차랑 2톤짜리 차, 이렇게 무게가 크게 많이 차이가 나는 차들이 코너를 돌 때는 한쪽으로 쏠리는 그 힘도 다를 거 아니에요. 당연히 차가 무거워지면 이 stabilizer도 두꺼워져서 코너를 돌 때 또 반대쪽을 버텨주는 힘이 강해져야겠죠. 자, 그런데 stabilizer가 만약에 두꺼워진다고 쳐. 그러면 승차감에 영향을 줄까요, 안 줄까요? 네. 줄까요, 안 줄까요? 그냥 한쪽 바퀴만 움직여도 저 쇠꼬챙이는 바디랑 연결돼서 이 바퀴를 밀어내고 있고, 반대쪽도 마찬가지. 댐퍼랑 스프링뿐만 아니라 stabilizer도 바퀴와 차체와 함께 묶여서 바퀴를 아래쪽으로 밀어내는 역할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심지어 한쪽 바퀴만 올려도 반대쪽이 같이 따라서 올라갈 정도로 stabilizer라는 거는 승차감에, 특히나 요철을 지날 때의 승차감에 굉장히 좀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데, 그런 부품인데, 자, 이게 전자식 stabilizer가 되면 어떻게 되냐. 방금 보여드린 이 stabilizer 가운데 차에 묶여있다 그랬잖아요. 여기 요 사이에 모터를 하나 걸어가지고 이렇게 좌우 롤을 제어해야 되는 상황에는 이 모터가 지금 얘랑 똑같은 역할을 하도록 둘이 딱 묶고, 만약에 지금 굳이 롤을 제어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야, 굳이 걸려 있어가지고 승차감만 더 안 좋게 만드는 그런 상황이야 라고 하면 그 모터가 힘을 쫙 풀어서 이 양쪽 바퀴에 묶여있는 stabilizer에 날개를 달아주는 겁니다. 네, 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ARS입니다. 네, 이게 전자식 stabilizer입니다. 그래서 전자식 stabilizer가 들어가 있는 차들은 급격한 롤이 발생하는 상황에 저거를 순간적으로 비틀어가지고 역으로 더 비틀어가지고 차를 아예 들어버리는, 차가 한쪽으로 아예 쏠리지 않게 하는 그런 역할도 하는 거지만, 평상시에 일반 도로를 주행할 때는 저 모터의 힘을 쫙 풀어서 양쪽 바퀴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뭐 100%는 아니겠지만 거의 댐퍼와 스프링에만 의존해가지고 차가 그냥 굴러갈 수 있도록, 부드럽게 굴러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는 거죠. 자, 그런데 그 ARS가 들어가 있는 i5 M60을 리뷰하면서 제가 이 ARS 없이 전자식 stabilizer 안 들어가 있는데 이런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다, 대단하다라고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리고 제가 그 얘기를 하면서 야, 이거 이렇게 좋은데 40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모터 하나가 더 빠지니까 더 가벼워지기까지 하면은 야, 40은 더 좋은 거 아니야? 40 너무 기대되는데? 라는 말씀까지 드렸다 보니까 제가 빠르게 또 40을 리뷰를 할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그래서 바로 잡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가끔 가다가 네, 이런 실수가 나오는데 네, 앞으로 또 이런 실수 더 나오지 않도록 네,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하고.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M60엔 ARS가 들어가 있었고 ARS가 빠진 i5의 승차감이 그래서 어떤데, 운동 성능은 어떤데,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laughs> 역시 BMW는 대단하다. 네. BMW는 정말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다. 결론적으로 M60보다 떨어지지만 그럼에도 얘는 얘대로 또 대단한 성능을 보여준다. 자, 경쟁 모델과 좀 비교를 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EQE를 아직 타보지 못한 관계로 EQS랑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EQS 350 같은 경우에 요즘에 뭐 할인받으면은 얘 신차가랑 뭐 <laughs> 비슷하지 않나? 그래서 좀 비교를 해보면, 자, 이렇게 좌우로 불규칙한 노면 있죠. 좌우 불규칙한 노면. 물론 ARS가 들어가 있는 M60에 비한다면 당연히 네, 한쪽만 퉁퉁퉁 치고 지났을 때 차가 좌우로 뒤뚱뒤뚱하는 느낌이 당연히 더 있죠. 하지만 이 좌우로 들어오는 요철을 잡아내주는 능력이 EQS보다는 좋아요. 물론 아무래도 네 바퀴가 동시에 이렇게 떴다가 떨어지는, 네, 이런 상황에서의 느낌은 EQS가 또 좀 우위에 있다라고 느껴지는데, 지금 이런 한쪽만 맨홀을 띠용띠용, 노면이 조금이라도 좌우로 불규칙한 노면에서는 EQS보다 지금 분명히 더 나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거를 뭐 경쟁 모델이라고 말하면은 또 좀 논란이 좀 생길 수 있는데 좀 그런 차량이기는 한데, 그 G80 전기차, 그 G80 전기차도 지금 한 9천 뭐 이렇게요. 그리고 G80 전기차 같은 경우에 제가 진짜 그 승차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네, 정말 깜짝 놀라면서 저희 뭐 법인차로도 한 대 사면서, 그 차는 2021년 네, Motline 올해의 차로 제가 뽑기까지 했었던 차량인데, 그 차랑 비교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이 차를 엇박자로 넘든 방지턱을 뭐 동시에 뛰어넘든 간에, 네, 모든 면에 있어서 아예 한 체급 위의 승차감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쪽만 맨홀 따닥따닥 치고 넘어가는 이런 상황에도 M60 모델에 비한다면 당연히 실내로 충격이 많이 들어오지만, 걔는 아예 여기 한쪽에 이거 연골 빼고 다니는데, 이런 데서 그냥 연골 빼고 다니는데, 당연히 M60보다 이런 데서 네, 충격이 좀 더 들어오기는 하지만 그냥 동급 경쟁 모델들과 놓고 비교를 한다라고 했을 때, 네, 정말 가장 세련된 느낌을 만들어주는 것 같고, 방지턱을 넘을 때 그 한계점도 아무래도 얘는 앞쪽에는 지금 에어 서스펜션을 사용하지 않죠. 네, 거기서부터 오는 이점이 아닐까 싶은데, 그 범프가 크게 들어왔을 때의 한계점도 굉장히 높습니다. 네, 그거는 M60과 지금 동일해요. 그래서 승차감 같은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이 차량을 뒷자리에 내 가족을 태우거나 아이를 태우거나 어르신을 태우거나 손님을 태우거나 그냥 누구를 태우고 장거리를 얼마나 가든 아무런 상관이 없을 정도로, 아무런 부담이 없을 정도의 승차감을 잘 만들어주는데, M60이야 뭐 ARS를 썼으니까 뭐 그렇다고 치지만, 네, 이런 전자적인 이제 얘는 진짜로 정말로 생으로 마법 없이, 네, 요 정도의 승차감을 만들어낸다라는 거는 저는 굉장히 대단한 거라고 봅니다. 근데 물론 뭐 G80을 탔을 때만큼의 그런 임팩트는 없어요. G80은 현대가 이게 끼니까 여기에 엄청 커졌었던 거고, 얘는 BMW니까 그래. 그리고 M60에서 이미 한번 충격을 받아가지고, 네. 자, 아무튼 그렇고, ARS가 빠지면서 이 스포츠성에 있어서도 당연히 말할 것들이 많아졌죠. 자, 일단 첫 번째 M60과 비교했을 때 가장 큰 차이점은 피드백 자체가 느리다는 겁니다. 그래, 어쩐지 내가 그랬잖아. 아니 i5 차가 이렇게 커졌는데 왜 i4 M50 탔을 때랑 왜 큰 차이가 안 나지? 라고 얘기했었는데, 예, 그런 이유가 있었던 거죠. 자, 무게가 무거워진 만큼 이제 여기 와서는 어우, 네, 스티어링을 갑자기 확 하고 들어갔을 때 무거움이 느껴지죠. 그리고 둔해진 것도 느껴져요. 아, 이거 고속 범프 치고 지날 때는 진짜 네, 정말 깔끔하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을 움직였을 때 차가 조금 느리게 움직인다? 뭐 한 반박자 정도 늦게 따라오는 것 같다? 라는 거에 이어서 함께 따라오는 느낌은 그냥 단지 차의 거동이 무거워졌다가 아니라 뒤가 한 박자 늦게 따라온다라는, 네, 그러니까 M60 때 만들어줬던 혹은 요 전 G바디 5 시리즈 때 만들어줬던 대형 세단임에도 만들어주던 이 스티어링 휠이 딱 들어갔을 때 앞뒤가 진짜 하나처럼 이렇게 딱 움직여주는 정말 그 느낌이 여기서는 사라졌다. 뭐 사라졌다라기보다는 좀 많이 줄어들었다 정도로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 요 정도의 이제 고속주행 안정감이나 이제 요 정도의 고속주행에서의 이런 스티어링 휠의 느낌은 벤츠도 하고 심지어 G80도 해요. 진짜 G80도 고속에서 정말 그 기분 좋은 안정감을 만들어주거든요. 그 무게를 가지고 코일 스프링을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에어 서스펜션 사용하지 않고 전자식 stabilizer 사용하지 않아도 이 정도 느낌은 만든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BMW인데 그래도 아무리 ARS 안 들어가 있다라고는 하지만 얘네도 진짜 무게 앞에는 장사가 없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한편으로는 지금 이 차량의 공식 명칭은 i5 eDrive 40이잖아요. M 드라이브가 아니야. 그리고 그 위에 모델은 정확히 M60이라고 만들어놨고, 그러니까 BMW가 전기차에 와서는 조금 더 명확하게, 자, 이 차는 우리가 맨날 말하던 그 뭐 5대5 무게 배분, 뭐 스티어링 휠이 뭐 어쩌고 저쩌고 무슨 뭐 우리 차 운전 너무 재미있어요 뭐 이런 거는 애초에 이제 딱 그 모델을 딱 나눠가지고 eDrive 40은 그야말로 eDrive에 초점을 맞추고 그냥 이런 재미있는 핸들링, 고성능, 뭐 스포티함은 M60 가서 느끼세요라고 컨셉을 BMW가 좀 명확히 나눠서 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런 관점에서 보았을 때 이 차를 이 차의 이름이 가지고 있는 그 eDrive, 그냥 그 eDrive에 초점을 맞추고 보았을 때 그냥 다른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그 BMW를 살짝 지우고 그냥 이 돈 주고 이 가격 주고 살 수 있는 다른 요 급의 다른 전기차들, 다른 전기 세단들과 비교를 했을 때 승차감, 뭐 주행 가는 거리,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뭐 이거 디자인 말이 많은데 저는 뭐 나쁘지 않거든요. 그리고 어쨌든 동급, 네, 요 경쟁 모델들 중에서는 저는 승차감 지금 제일 좋거든요. 앞뒤 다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 있는 모델 S보다도 좋고, 뭐 G80보다 당연히 더 좋고, 뭐 EQE 안 타봤지만 EQS가 그 모양인데 EQE가 얘보다 더 좋을까 뭐 싶고, EQS는 진짜 그냥 딱 네 바퀴 동시에 딱딱 떨어지는 그냥 출렁출렁 하고 다니는데 그런 데서나 좋은 거고, 네. 조금이라도 위아래로 크게 움직이거나 한쪽만 찍거나 그러면은 네, 한계가 너무나 극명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네, 저는 항상 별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1억 주고 살 수 있는, 그리고 BMW 또 할인 좀 하지 않겠어요? 뭐 한 500에서 1000 정도 할인받아서 9천이다. 9천이면은 너 다시 돌아가서 G80 전기차 살래 이거 살래 그러면은 내가 G80을 왜 사냐, 대가리에 총 맞았냐라고 저는 네, 얘기할 것 같거든요. 네, 이런 좋은 대안이 있는데 G80 살 때만 하더라도 이런 대안은 없었어요. 그래서 뒷자리도 진짜 네, G80하고는 아예 뭐 비교할 수 없, 아예 비교조차도 갖다 대지도 못할 정도로 뒷자리 압도적으로 편하고, 그리고 M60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BMW가 이 실내 소재들이 많이 바뀌었는데 눈으로 보이는 뭐 이런 인포테인먼트 얘는 여전히 별로예요. 이건 여전히 뭐 좀 바뀌었다고 하는데 여전히 별로고, 진짜 중요한 거는 시트거든요. 시트가 약간 그 벤츠의 한 10년 전 시트 느낌들이 조금씩 여기서 묻어나요. 벤츠가 한 10년 전쯤에 쓰던 시트들을 지금도 앉아보면 시트가 일단 좀 사이즈가 커요. 좀 평평해. 근데 평평하고 딱딱한 게 아니라 평평하고 푹신푹신해. 그래서 그냥 좀 커다란 고급 소파에 앉는 느낌인데, 또 장거리 운전해보면은 허리나 또 이제 뭐 엉덩이 뼈 부분이나 잡아줄 땐 또 다 잡아줘. 그래서 뭔가 좀 안락한 고급스러움을 좀 많이 느끼면서도 뭐 장거리 운행에도 걸맞는데 그런 시트 느낌을 항상 좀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BMW는 사실 G바디까지는 전 시트는 진짜 정말 너무 별로라고 생각을 했었고, 물론 저기 M 모델들에 들어가는 시트들은 뭐 좋았지만 아무튼 근데 BMW가 이번에 실내를 다 뒤집어 엎고 완전히 바꾸면서 저는 이 자주 말씀드렸지만 이 스티어링 휠, 우리가 진짜 이 스티어링 휠에 정말 집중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시트예요. 예. 뭐 이쁘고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뭐 다 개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뭐 다른 거겠지만 시트 진짜 편합니다. 스티어링 휠 진짜 좋고, 그래서 진짜 예. 이런 것들이 진짜 우리가 데일리로 타고 다니는 차량들을 얘기할 때 말할 수 있는 기본기들 아닐까라는 생각이 또 들고, 예. 뭐 결론적으로 정말 좋은 차다. 이거 정말 좋은 차다. 예. 뭐 1억 언더로 떨어진다 라고 하면은 이거는 네, 뭐 구매 추천 그냥 편하게 드릴 수 있는데 그런 차량일 것 같습니다. 주행 가능 거리는 네, 잘 나올 거예요. 이번에 바빠가지고 네, 속초를 못 가게 됐는데 다음에 차량 다시 한번 받아서 속초도 다녀올 수 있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오늘 전자식 stabilizer 관련된 말씀을 많이 좀 드렸는데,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